Stomach 마사지 라운드입니다. Carriage의 반보다 앞쪽에 앉아서 두 발을 foot bar에 올려줄게요. 필라테스 스탠스로 준비하고 뒤꿈치를 강하게 눌러주세요. 자, 등은 복부를 scoop하여서 등 뒤를 동그랗게 만들어서 시선을 배꼽을 향할 거예요. C curve 만들 거고요. 양손은 넓게 carriage 앞쪽을 잡아주세요. 자, 뒤꿈치를 살짝 들어 올려서 뒤꿈치를 서로 밀어내는 힘으로 복부로 연결하여서 carriage out, 등 동그랗게 유지, 밀고 나갔어요. 자, 뒤꿈치 누른 채로 뒤꿈치 down 늘리면서 복부 더 scoop 유지. 다시 carriage 밀어 올리고 이마가 더 앞쪽으로 그래서 당겨지면서 carriage in, 무릎 천장 쪽으로 당겨주세요. 좋습니다. 다시 한번 뒤꿈치를 누른 힘으로 아웃, 뒤꿈치 down and up and 복부 scoop으로 들어와요. 세 번 더 뒤꿈치 눌러서 out and down and up and in 끌어올리고 두 번 더 뒤꿈치 강하게 조이고 down and up, 복부 더 scoop 한 번 더 carriage out, down, up, 복부 scoop 들어옵니다. Stomach 마사지 hand back입니다. 자, 양손을 하나씩 shoulder block에 잡아볼게요. 손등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잡고 팔꿈치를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날개뼈를 끌어당겨서 가슴을 열어주세요. 아랫배 더 들어 올리고 lengthening 가슴 열고, 자, 유지하면서 뒤꿈치 눌러서 carriage out and 뒤꿈치 down and up, 정수리 천장 carriage in 할 때 가슴을 더욱 내미는 느낌으로. 좋아요. 다시 한번 마시고 아웃, 뒤꿈치 down and up, 키가 더 커지면서 in. 세 번 더 센터라인 유지, 강하게 허벅지 좀 눌러서 carriage in. 두 번 가슴을 계속 열어주세요. 시선 멀리 사선 위, 사선으로 바라보면서 들어오고 마지막 하나 out, down and up, in, 키 커지게 들어옵니다. 네, stomach 마사지 reaching입니다. 척추를 lengthening 들어올려서 한 손씩 앞으로 뻗어서 사선 위로 향해주세요. 자, 시선도 손끝이 향하는 방향으로 똑같이 맞춰줄 거예요. 파워하우스로 몸통을 들어올리고 사선 멀리 lengthening 유지. 자, 이제 carriage 천천히 아웃 밀어낼 때 키가 더 커지고 들어올 때 손가락으로 더 찌르듯이 들어와 볼게요. 그렇죠. 다시 아웃 계속 키가 커지고 in, 무릎 더 천장으로 모아주세요.
두 번 더 아웃, 가슴을 더 열고 손가락으로 찌르듯이 in. 한 번 더 아웃, 가슴을 열고 and in. 자, 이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하면서 가볼게요. Carriage out and twist. 더 열고 돌아오면서 lengthening 늘려요. 반대쪽 twist out and lengthening in. 다시 허벅지 안쪽을 조여서 골반 유지하세요. And in, 가슴 더 열고 twist out and in. 저기 한 번씩만 더 척추를 더 길게 늘려서 가슴을 열어주세요. And in, 마지막 하나. 허벅지 안쪽 단단히 조이고 in 들어옵니다. 네.